모두.
연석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오늘이 칠 일이니까 삼 주 후면 재보궐선거가 있습니다. 이곳 강원도의 세 석의 재보궐선거가 있어요. 여덟 석 중에 세 석이니까 매우 규모가 크지요. 강원도에서 그간에 많은 정치인들이 배출되었지만 가장 열심히 일하고 가장 일 잘하는 정치인 중에 한 사람이 우리 이광재 도지사였습니다. 이번 강원도에서의 재보선 세 개 지역 중에 한 지역은 우리 이광재 도지사의 출신 지역입니다. 이광재 도지사가 빈 강원도의 정치 일꾼이 충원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세 곳의 재보궐선거에서는 이광재처럼 열심히 일하고 일 잘하는 그런 일꾼들로 꼭 채워지기를 기대하고 또 그렇게 되도록 최선을 다할 작정입니다. 이번 세 석 모두 우리 민주당이 꼭 승리를 해서 강원도의 그 의석 구도가 삼삼이가 되도록, 그러니까 민주당 세 석, 한나라당 세 석, 무소속 두 석 이렇게 삼삼이 구도를 꼭 만들기 위해서 우리 중앙당과 우리 강원도의 도당, 또 지역위원회, 또 의원단 여러분들이 모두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고자 합니다. 이번 우리 민주당의 대표로, 민주당의 추천으로 출마하는 세 분의 그 후보들은 우리 이경숙 부총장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 잘생겼습니다. 그것은 기본이고, 세 명의 후보가 모두 유능하고 참신하고 아주 믿음직스러워서 꼭 승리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열심히 도민과 소통하고 최선을 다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판가름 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 원주의 박우순 후보, 아주 우직하고 성실하고 또 법조인으로서의 변호사로서의 전문성과 성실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이어서 아마 원주 시민들의 사랑을 받고 이번에 꼭 승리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 변호사로서의 전문성과 부지런함을 함께 갖춘 박우순 후보, 자랑스럽게 우리가 공천을 했습니다. 태영평정의 최정원 후보는 폐광지역에 대한 전문성과 애정을 가지고 있는 것이 기본이고, 또 그간 이명박 정부 출범 이후에 우리 문화예술계가 황폐화되어가고 있는데, 이런 문화예술계를 한 단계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적임자가 우리 최정원 후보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국민들께서 기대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강원도에서 꼭 국회로 보내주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철와 양인의 우리 정만호 후보, 어, 이번이 첫 번 출전이죠. 물론 어, 우리 최정원 후보, 후보도 처녀 출전입니다만은 우리 정만호 후보는 청와대 비서관으로서 국정 경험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공기업의 임원으로서 많은 경륜을 쌓았습니다. 이러한 그 공직사회에서의 경륜과 공기업에서의 경험이 지역발전으로 연결되고 또 정말 부지런하고 성실하기로 이름난 이광재에 버금가는 그런 후보입니다. 그래서 정만호 후보가 꼭 철와 양인 지역 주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국회에 진출해서 강원도를 위해서 또 철와 양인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를 합니다. 이렇게 모두 박우순, 최정원, 정만호 후보 꼭 당선시켜서 강원도를 위해서 일 잘하고 성실하고 또 민주당의 일꾼으로서의 역할을 하면서 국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꼭 도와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이번 재보선 여덟 석, 강원도는 세 석입니다만 민주당에게도 매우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명운이 걸렸다고 할 정도로 중요한 선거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 지방선거에 형성된 민심이 있습니다. 민주당 잘 해보아라, 그러면 기회를 주겠다라고 하는 그 형성된 민심을 그대로 잘 받들고 동시에 지방선거의 흐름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민주당은 꼭 승리하고자 합니다. 아, 이명박 한나라당 정권은 아직까지도 육이 지방선거의 민심을 받들지 않고 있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심판이 끝나지 않았다, 또 제대로 심판해야 되겠구나라고 걱정하고 계시다고 하는 점을 아마 한나라당도 언젠가는 느낄 것입니다만 아직도 육이 지방선거의 민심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민심을 받들지 않고 있는 이명박 한나라당 정권에 대해서 확실하게 국민 여러분들의 뜻을 다시 전달하는 심판의 장이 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에, 국민 여러분들께서 어, 지난 육 이 선거를 통해서 민주당에게 힘을 주셨고 또 민주당에 대한 기대치, 또 희망도 매우 높아지셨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제대로 받들어야 될 책무가 민주당에게 있습니다만은 가끔은 음, 국민 여러분들께서 걱정을 하고 계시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 점에 대해서 당 대표로서 매우 안타깝고 송구하게 생각하면서 어, 앞으로 우리 지방선거에 나타난 어, 국민의 민심, 특히 민주당에 대한 아, 기대치를 최대한 반영해서 민주당이 수권정당으로 어, 그리고 정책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에, 강원도민 여러분들께서 어, 이광재 도지사를 선택하심으로 해서 어, 선거혁명을 이루어 주셨는데 에, 이제 세석을 모두 민주당 후보들을 선택함으로 해서 어, 강원도에서의 선거혁명을 완결해 주십사 하는 간곡한 부탁과 희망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이번 선거가 이광재 도지사의 운명과도 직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번 세 곳에서 열리는 국회의원 선거에서 꼭 승리해서 이광재 도지사를 지켜내고자 합니다. 이광재 도지사를 지켜내지 못하면 그것은 민주당의 실책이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세 곳에서 꼭 승리해야 이광재 도지사를 지켜낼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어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 도당과 또 지역구민과 협력할 것입니다. 어제 이광재 지사의 직무정지에 대해서 헌법 소원 심판 청구를 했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도민 여러분들께서는 한나라당 이명박 정권이 정치 공작으로 이광재를 정계로부터 몰아낼 궁리를 했습니다마는 거기에 대해서 도민 여러분들께서는 이광재 도지사를 선택하심으로 해서 심판을 해주셨습니다. 강원도민의 심판이 바로 이광재를 탄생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도정 공백 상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유감스럽습니다. 이 도정 공백 상태는 고스란히 강원도민의 어려움으로 또 강원도민의 손해로 연결됩니다. 이거 빨리 종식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런 차원에서도 어제 이광재 도지사가 현재 요청한 헌법소원 심판 청구가 받아들여져서 강원도민들의 뜻이 헌재에 의해서 존중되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